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에 나오는 건강에 좋은 제철 나물로 반찬을 만들어 보는 시간인데요. 먼저 달래 오이 무침부터 보시겠습니다. 오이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 가시 부분만 제거해 준비했는데요. 쓴맛이 있는 끝부분은 잘라내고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오이는 식감을 위해 도톰하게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 썰어준 오이는 믹싱볼에 담고 설탕 한 큰술 반 넣어주세요. 여기에 까나리 액젓 두 큰술 섞어 십 분간 절여줍니다. 달래는 백 그램 준비했는데요. 사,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달래 뿌리 부분이 굵은 것은 이렇게 반으로 썰어주셔도 좋습니다. 홍고추는 송송 썰어줍니다. 십 분간 절여진 오이인데요. 오이는 옆으로 밀어두고 고춧가루 두 큰술 반 넣어주세요. 식초 두 큰술, 깻가루 한 큰술 반, 아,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주는데요. 달래가 들어가기 때문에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고추장 한 큰술 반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양념이 섞여졌으면 오이부터 한번 무쳐준 다음 달래, 홍고추 넣고 섞어서 완성합니다. 따뜻한 성질의 달래와 오이는 음식 궁합도 좋은데요. 시원한 맛과 알싸한 맛이 양념과 섞여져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입맛 없을 때 이런 반찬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쪽파 이백 그램 준비해주세요. 쪽파는 밑둥을 조금 잘라내고 먹기 좋은 크기로 사 등분 잘라줍니다. 당근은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양념을 만들어줄 텐데요. 믹싱볼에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주세요. 까나리 액젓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고요. 깻가루 한 큰술 섞어 양념장 만들어줍니다. 끓는 물에 소금 한 큰술 넣고 당근을 일 분간 데쳐 그대로 식혀주세요. 당근 데친 물에 쪽파를 데쳐주는데요. 쪽파는 뿌리 부분부터 넣어 삼십 초간 데치다가 나머지 부분을 넣고 저어서 바로 건져 찬물에 헹구어 열기를 식혀주세요. 충분히 식혀준 쪽파는 물기를 짜고 믹싱볼에 담아줍니다. 여기에 데쳐두었던 당근과 맛소금 한두 꼬집 넣어 무쳐주세요. 간단한 양념과 조리법으로 만들 수 있는 쪽파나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무침으로 사용하는 양념장을 만들어주는데요. 믹싱볼에 설탕 한 큰술 반 넣어주세요. 식초 세 큰술, 까나리 액젓 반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반, 다진 마늘 한 큰술, 다진 파 한 큰술, 깻가루 한 큰술, 고추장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섞어 양념장 만들어줍니다. 끓는 물에 소금 반 큰술 넣고 미나리를 데쳐주는데요. 여러분, 미나리는 데치기 전에 식초 두세 큰술 푼 물에 깨끗이 씻어서 사용합니다. 미나리는 줄기부터 넣고 오십 초간 데쳐 빠르게 찬물에 헹구어 열기를 식혀줍니다. 헹구어온 미나리는 삼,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미나리는 다시 한번 물기를 꾹 짜고 양념볼에 담아주세요.
이제 미나리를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무쳐 완성하세요. 오늘은 미나리를 가지고 새콤달콤한 양념으로 무쳐 나른한 봄날에 입맛 한번 살려보세요. 제주 취나물 삼백 그램 준비했는데요. 취나물은 영상에서처럼 줄기 부분이 연하면서 도톰한 게 향이나 맛이 좋더라고요. 취나물은 줄기 끝부분에 질긴 부분을 잘라내고 다듬어 깨끗이 씻어 준비합니다. 끓는 물에 소금 반 큰술 넣고 취나물을 데쳐주는데요. 취나물은 일 분간 데쳐 빠르게 찬물에 헹구어 열기를 식혀줍니다. 헹구어준 취나물은 물기를 짜주세요. 이제 양념을 하기 전에 한번 털어줍니다. 여기에 국간장 한 큰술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반 큰술, 다진 파 한 큰술, 깻가루 한 큰술. 여기에 꽃소금이나 맛소금 두세 꼬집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취나물은 자체의 향이 좋기 때문에 마늘이나 대파의 양은 취향에 따라 줄이거나 생략해도 좋습니다. 나물의 간이 고루 배었으면 참기름 한 큰술 반 넣고 한 번 더 무쳐 완성합니다. 먼저 백오이 한 개를 깨끗이 씻어 준비했는데요. 오이는 반을 잘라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오이는 백오이가 식감이 있어 좋은데요. 깨끗이 씻어 장가시 부분을 제거하고 껍질째 하는 게 더 아삭하고 좋습니다. 썰어준 오이를 믹싱볼에 담고 까나리 액젓 한 큰술 반 넣어주세요. 여기에 설탕 한 큰술 넣고 섞어서 십 분간 절여줍니다.
십 분간 절여진 오이인데요. 오이에서 나온 수분은 버리지 않고 오이는 한쪽으로 밀어준 다음 식초 두 큰술 넣어주세요. 국간장 한 큰술 반, 다진 마늘 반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반, 통깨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양념이 섞여졌으면 오이부터 한번 무쳐줍니다. 돌나물은 깨끗이 씻어 물기를 빼주었는데요. 믹싱볼에 담아주세요. 이제 수저로 살살 저어가며 무쳐서 오이 돌나물 무침 완성합니다. 돌나물을 오이와 무치면 시원하고 상큼한 맛이 좋은데요. 특히 돌나물은 해독작용이나 간 건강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어렵지 않게 오이와 함께 무쳐서 건강과 입맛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마늘쫑 삼백 그램 준비했는데요. 마늘쫑은 사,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 반 큰술 넣고 마늘쫑을 데쳐주는데요. 마늘쫑은 사, 오십 초 정도 데쳐 찬물에 헹구어 열기를 식혀줍니다. 믹싱볼에 양조간장 한 큰술 넣어주세요. 까나리 액젓 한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꿀 두 큰술 넣어주는데요. 없으면 물엿 넣어주세요. 여기에 고추장 한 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양념이 섞여졌으면 마늘쫑을 넣고 무쳐주세요. 마늘쫑을 이렇게 무치면 아작아작한 식감과 단짠의 매콤함이 밥을 부르는 맛인데요. 꼭 이렇게 한번 무쳐보세요. 양념이 고루 묻혀졌으면 통깨 한 큰술 섞어 완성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